어디 가요? 오늘 우리 어디 가요? 동물원? <laughs> 동물원 가요? 가자. 울산 들어왔습니다. 울산 왔습니다. 울산 도착. 보면은 캐니언 파크.
엘리베이터 왔어요.
가자. <laughs> 캐니언 파크.
너무 추워.
춥다. 가자. 도아도 발 톡톡 도아 발 톡톡 톡. 아니 도아 여기 봐봐. 발 톡톡 톡.
그렇지. 아, 예뻐. 아, 가자.
나도 가자.
응. 자, 계세요. 들어가세요.
그냥 온라인이네.
아, 도아. 자, 은유라 일로 와. 너 도아 앞으로.
우리 손소독 한번 해볼게요.
손 소독해야 된대. 도아 이거 잠시 주세요. 수달은 이거 안 먹어. 아. 손 소독. 도아 손 소독해. 손 소독.
양쪽 손 쓱쓱 비벼주세요.
손 비벼. 도아 손 문질문질. 오빠처럼 그렇지. 손바닥, 손바닥. 도아 손바닥 그렇지.
두 개 한꺼번에 하면 이 친구들 한 번에 다 가져가니까 한 손에 하나씩 해서 두 번 줘볼게요.
기다려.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.
도아야.
수달 친구들 밥 먹을 때 손 자세히 보면 우리
도아야 줄 서야지. 줄 서야 돼.
뒤로 와, 뒤로.
물갈퀴도 볼 수 있어요.
도아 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
우리 뒤에 친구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온 친구 손소독 먼저 해드릴게요.
도아 딱 오빠 뒤에 서.
우리 다른 친구도 먹이 줘볼게요.
가져갔어? 도아 이제
도아 일로 와.
한번 줘볼게요.
아니, 도아 손바닥 위에.
이렇게 손바닥에 올려서 이렇게 줄 거예요.
손바닥 위에. 어?
이렇게 주는 거야.
안녕.
하나씩 하나 들고 있고.
조금만 더 위로 해볼까요?
손 뻗어줘, 도아. 어.
하나 주고 하나 줘.
들고 가게. 아, 안녕.
<laughs>
우리 지금 밥 먹고 있는 수달 친구가 인코 먹이 개봉하셔서 손바닥 위에 전부 붓고 주먹 쥐고 들어갈게요. 설명 안 하시는 분들 주세요.
잠시만요.
오래 알고 있으면 새 친구들이 탈출할 수
은유라, 왜
가자, 가자, 가자.
있어요.
벌써 다 줬어?
용기 내서 안쪽까지 쭉 들어갈게요.
쭉 가자, 쭉 가자. 그냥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조심, 조심. 근데 올라온다, 애들이.
가 많은 단어를 암기할 정도로 똑똑한 앵무새예요.
도아 이거 봐.
그래서 이 친구들은 손에 먹이가 없으면 알아보고 더 이상 잘 날아오지 않습니다.
이렇게 해봐. 그럼 온다.
<laughs> 이 쫄보들.
손 이렇게 해봐. 온다, 그럼.
손바닥 위에 남은 먹이 껍질은 깨끗
도아.
거기로 들어갈 겁니다.
무서워? 도아, 그럼 아빠 손 잡고 들어가. 응. 응, 아빠 안을 거야. 닫으세요. 닫으세요.
닫고 들어가겠습니다.
도아 또?
하나씩이야?
아니, 한 개 더 있다, 지금. 한 개 더 있어, 한 개.
쭉, 쭉 가자, 쭉 가자.
쭉쭉. 먹었어, 벌써?
오!
도아 거네, 도아 거네.
도아까 여기 있어. 도아야, 똑바로 들어, 똑바로 들어.
잠시만, 도아.
와, 와.
그러면 저희 안쪽까지 쭉 더 들어갈게요.
응. 응. 응, 도아 먹고 있어. 야, 그대로 들고 있어. 그대로 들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
여보, 이거 봐봐, 얘도.
응.
도아 표정 봐, 도아 표정. 다 똑똑하다, 그치?
와, 진짜 똑똑하다. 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그대로 있어.
도아 표정. 걔네 없어, 없어, 지금.
<laughs>
우리 지금 밥 먹고 있는 새들이 conure라고 하는 중소형 앵무새예요.
뭐야, 없어, 없어, 지금 네 앞에 없어, 지금.
이 친구들 가장 흔하게 사육되는 새기도 하고요. 무려 3살 아이의 지능을 가진 똑똑한 앵무새입니다. 그래서 집에서 키우시면 말도 잘 배우고 애교도 많은 성격이라서
도아랑 친구네, 친구. 있잖아, 엄마 안고 있잖아, 또. 이거 봐봐, 아빠 앞에 안고 있네.
조금만 이따 다 같이 나갈게요.
은유라, 엄마 잘 잡고 있니?
제가 앞서 말씀드린
짠.
밑에 조심해, 발 밑에.
것처럼 이 친구들 무려 3살 아이의 지능을 가진 똑똑한 앵무새라서 채반 위에 먹이가 없으면 보시면 이 친구 목소리도 들어보실 수
하이요. <laughs> 쫄쫄쫄쫄쫄쫄. 바이바이.
어머, 입 벌리고 있는 거 봐봐, 은유라.
있어요. 나 아까부터 봐.
네, 먹이 주는 시간이 있나 봐.
뒤에 분들도 한번 해보실게요.
그거 봐. 그렇지. 와, 와, 왔다, 왔다. 이거, 이거. 다시 주워서 줘. 아, 손에 힘을 딱 줘. 아, 그렇지.
아, 잠깐만.
도아 일로 와봐. 도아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 도아 여기.
얘도 먹었어.
여기 올라가.
이거 먹어.
쟤 온다, 쟤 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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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왔다 왔다.
기다려봐. 놔줘. 아니야, 놔줘, 이제. 아, 그렇지.
놔줘 이제. 어. <laughs> 잘 먹네.
아, 도아 근데 이 집게는 제 건데.
얘는 뭐야? 코아티.
아빠 당근.
얘는 코아티네.
맞아.
도아 좀 넣어줘야 돼.
어.
이렇게, 그렇지. 놔봐. 나? 이거는 얘 거고.
잘했.
여기 쳐서 그래. 어. 먹었지? 먹었지?
아, 난 미련 무서워. 안 먹을래.
먹어야 되는데? 두 마리 남.
<laughs> 돼지.
도아, 도아, 여보. 미니가 아닌데, 미니가 아닌데.
와,
자, 도아 잡아.
나 줬어.
줬어, 벌써. 찍기 힘들면. 어. 쟤는 저 차를 타고 있네. 아, 친구가 뒤돌아 있다. 여기 있네. 아, 쟤 미럼 먹고 싶나 봐, 언니라. 당근 안 먹고 싶나 봐.
아이.
미럼 줘보자. 여기 있네. 떨어졌네. 아, 잠깐만.
난리 났음.
잡기가 힘들다. 오, 봐봐.
와,
속도 봐. 이거 봐.
와.
또 빠졌나 봐, 저기에. 어떡해. 지가 잡는다, 근데.
어차피 얘가 도망치면서 어차피 여기 나올 수도 있어.
이용 이용 이용. 근데 도아야 이거 고장났대. 할 수가 없겠네요. 나오세요.
우와. 도아도 손으로 줘, 그냥. 안 되겠다.
공착도 근데 당근을 먹나?
그러게. 도아 잡아봐.
처음 보네.
자, 요. <laughs> 매지, 음매 아니고.
엄매. <laughs>
자. 어, 잠시만.
도아 가깝다. 도아 가깝다. 너무 가깝다.
도아, 자, 엄마 잡기 힘들어. 하나 들어라, 언니라. 이렇게 밑에 잡아, 밑에. 밑에 잡아. 잠시만, 도아. 어. 줬어. 또 줄까? 또 안 준대. 하나만 더 줘, 도아야. 도아도 줘보자. 도아 저기 있네. 여보, 저기 가라, 도아는. 저기 구멍 있네.
도아 일로 와봐. 도아 일로 와봐. 여기 있다 구멍.
호텔을 당근을 좋아해.
여기.
고기 와.
그렇지.
내도.
아, 또 줘. 도아 멀리 잡아, 뒤에, 밑에.
여기 잡아. 여기. 여기. 그렇지.
뭐야.
응, 줘.
놀래라, 진짜 놀래라. 낚시야, 너. 여기 해봐.
우리 이거 엄마.
여기 얘는 보고 있는데 여우다, 여우. 우와, 여우. 라쿤 여기 있네, 라쿤. 안녕. 얼굴 보여.
당구 안 나와, 안 나와.
아, 얘, 언니라 얘 보고 있는데, 저 똥이야?
응.
<laughs>
뭐?
어씨.
아, 라쿤 왔다, 왔다. 언니라 왔다, 밑에.
똥을 씨.
왔다, 먹었다, 먹는다.
똥이 무슨. 어, 온다 온다. <laughs> 햄스터 한 마리 키울래.
아니. 이거 우리 집에.
되게 빠르네.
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봐. 이렇게, 그렇지.
<clears throat> 집게로 해, 집게.
봐. 아빠 안 된다 했지. 도아 너무 가깝다. 너 손 좀 놔봐. 어구어구어구. 도아, 자.
<laughs>
느낌 되게 이상하다. 만져봐, 도아. 살짝만. 어때?
좀 울퉁불퉁.
봤어, 도아? 너무 신기하다.
하나.
어디지?
데리고 한번 찾아볼까, 아빠가?
안경으로 볼게요, 지금 만안경. 에이씨, 딱 보니 안 돼.
도아 친구 입에 뭐 먹고 있어, 지금. 배 부른가 봐.
4층에 놀이동산 가는 길 갑시다. 오씨. 자, 이렇게.
동물 보고 싶으면 한번
야, 여기는 이제 키즈카페 같은 그런 시설들이 좀 있네요.
자기랑 좀 도와도 먹기.
와, 좋다. 솜사탕 기계도 있네. 아빠 줄게, 아빠 줄게. 일단 오빠. <laughs> 도아야, 도아. 안녕. 도아, 안녕. 안녕.
난 저쪽 보고 있을게, 도아. 도아 앞에 보고.
나 내부터 탈게, 그러면.
그래. 도아 기다려. 은율이 거기서 살 거야?
아, 이거 어른도 타도 된대. 우리 타면 안 될 것 같은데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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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 우와!
<laughs> 와.
애들 어차피 짜파게티 먹겠지. 우리는 신라면이 안 남겠나? 이렇게 계산해라.
짜파게티 하나, 신라면 하나. 와, 그거 떨어뜨리면 오늘 싸움 난다.
아, 은율이 젓가락 하나 들고 있어. 아니, 들고 있으라고 일단.
또 아꾸다.
도할 거야.
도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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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아 아빠.
아이 신나, 아이 신나.
근데 말 안 타고 컵 탄대.
또 재밌죠?
나 만세!
있네, 있네, 있네. 뭐야, 오빠.
도아 울어. 도아야. 누가 그랬어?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
아이고.